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오에이치티의 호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텐텐 먹방을 <laughs> 해볼 건데요.
이거요?
너무 간단하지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티비만 맛있게 먹게요.
나도 먹을래요.
그런 티비가 아니고 뻔 티비 아닌가요?
저 호랑티비입니다.
아, 섞였군요.
아, 요, 요들.
짠짠.
아우, 그렇게 먹으면 안 되시죠.
음, 맛있어.
자, 여러분, 이렇게 있죠? 한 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물, 블랙했어. 물 좀 먹는.
안 돼요. 옆에 가서 드세요.
<laughs> 카메라
자, 그리고 일 등님의 젤리랑 뺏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등님의 먹방도 좀 찍어주시죠.
일단 한 개, 나 두 개 주시죠.
안 되죠?
아, 아, 기분 나쁘죠? 젤리? 음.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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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젤리도?
음.
아니야.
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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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 아, 유튜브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할머니 먼저 와요?
저기 해수님이 오시고 계십니다.
아, 우리 텐텐 먹방과 이렇게 젤리 먹방을 같이 먹고 있으면 젤리.
뭐야, 이거 다시 왔어.
아, 진짜.
네, 여러분, 해수님이십니다.
야, 다시 왔어.
그리고 일 등님의 동생 별이님입니다.
별. 야, 별.
엄청 귀엽죠? 음. 갑시다.
별이 빨리 와요. 아유, 아유, 아유.
아기
네 살밖에 안 됐어요, 네 살.
아직 네 살이
여기는 U O H P인가? P P P.
아직 네 살이지만 크리에이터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입니다.
우리가 지금 회사를 회사를 만들어야 돼요.
유오에이치피 부대표입니다. 네, 잘 보여, 잘 해주세요.
네, 대리입니다, 전.
전 상무입니다. 전 대표입니다. 그리고 부대표님, 일등님.
아니야, 너도 대리, 대리.
왜?
얘는 계정 만들어서 대리. 너는 처음 멤버였고, 너는. 그 다음에 상무, 그 다음에 과, 그 다음 계장, 그 다음 차, 어, 과장, 그 다음에 차장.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유오에이치피를 나가면 너희들 중에 한 명이.
구독 꾹! 좋아요 꾹! 꾹꾹꾹! 음? 눌러주세요! 이만 말준 먹방을 <clears throat> 마치도록.